하이드로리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타점 최선생입니다. 지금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당일에 지금 보시면은 20% 넘는 상승을 시원하게 보여줬다. 종가로서 7%로 마감을 했는데요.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분봉상에서 봤을 때 이 라인이죠. 이 라인인데 이 라인에서 지금 페넌트 패턴으로 수렴 패턴이죠. 어떻게 보면은 수렴 패턴을 돌파하게 되면 크게 날아간다고 했는데 거기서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런 매물대에서 크게 받아볼만 했는데 실제로 상승이 나오고 다시금 이 매물대에서 다시 타점을 잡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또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그 영상 한번 확인한 시간, 제가 말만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그렇게 나왔는지 확인한 시간 바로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이드로리튬 목표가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등등 살펴보는 시간 가질 테니까 바로 이전 영상 바로 살펴보고 가실게요. 네, 여기 보시면 지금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어제 바로 지금 7월 30일자죠. 오늘 31일이니까 바로 하이드로리튬 주가 대상승 예상 적중. 실제로 제가 지금 페넌트 패턴에서 상승을 또 예측 적중한 걸 말씀드리면서 다시 랠리가 이어온다고 말했고 오늘 차트 흐름도 정확하게 맞췄어요. 한번 보시죠. 맞는지 틀린지. 하이드로리튬 자세하게 차트 패턴 한번 보고 갈게요. 여기 1파동이 나왔고 지금 조정파동이 나와서 수렴의 모습을 그린다고 했어요. 분봉상에서 볼까요? 분봉에서 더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2타점이죠. 지금 2타점에서 1시간봉 차트인데 1파가 나오고 지금 수렴을 보이기 때문에 여기 매물대 안착되면 더 크게 올라가고 다시 내려오면 지금 더 크게 올라간다고 했어요. 어떻게 보면 현재 구간 타점이 나왔어요. 왜? 이 부분 매물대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다시금 내일도 한 번 더 쏠 자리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여기에서의 상승이 나왔고 조정 파동이 끝이 났고 다시금 올라가는 차트라면 이 고점을 뛰어넘을 자리가 나오죠. 자세히 보시면 세력의 매도 타점 또한 상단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정말로 한 번 더 슈팅을 줄 수 있다. 왜? 상한가 쏜 다음에 바로 내렸으니까. 그리고 추세선들을 이었을 때 또 맞고 있어요. 추세선 라인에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는 라인이죠. 아직도 네, 보시면 실제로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렇게 종가 마감했을 때 영상을 딱 촬영하고 한 번 더 슈팅이 나오고 전고점을 뛰어넘을 거다. 세력의 매도 타점도 위에 있고 했는데 차트가 실제로 어떻게 흘러갔죠? 바로 여기죠. 제가 어제 영상 촬영한 종가 마감했을 때 여기서 딱 촬영을 했어요. 지금 추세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고 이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는다. 여기 1파고 조정파동을 보인다. 그리고 보시면은 아직 전고점을 한 번 더 뛰어넘을 수 있다라고 말했는데 오늘의 전고점을 딱 정확하게 아주 얇게 뛰어넘고 나왔습니다. 목심 부리지 않았다면 어느 정도의 상승폭을 취할 수 있었던 자리인가요? 어제 종가 마감에 들어갔으면 어제 무려 어제 그냥 한 번의 베팅으로 지금 20% 넘는 상승을 먹을 수 있었던 그런 타점을 말씀드렸던 거죠. 이렇게 페넌트 패턴, 그리고 이런 조정 패턴, 상승 파동 등등을 종합해서 봤을 때 이렇게 타점을 정확하게 예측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도움 되셨나요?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겠죠. 그리고 제 영상을 이렇게 계속 보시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런 극강의 타점들, 극강의 수익률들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많이 갖고 올 거예요. 제가 왜 타점 최선생이니까. 그럼 어떻게 하셔야겠죠? 지금 바로 구독하기 누르셔서 계속 제 영상을 따라가셔야겠죠. 실제로 제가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고 이렇게 제가 말한 대로 영상 그대로 바로 슈팅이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 많은 공부하시고 많은 수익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구독하기 반드시 눌러서 제 영상 계속 지속적으로 보시는 걸 정말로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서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을까? 아직 세력의 목표가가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지금 매도 라인인데 아직 닿지 않았다. 여기 딱 닿으니까 하락이 나오죠. 조정파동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차트 분석을 해서 이 타점을 또 잡아내는 거긴 한데 어찌됐건 간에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어요. 지금 내일이나. 왜냐면 아직도 세력의 목표가 상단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직도 더 올라갈 자리가 남아있다. 지금 조정파동이 끝난 거고, 그렇기 때문에 더 크게 쏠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지금 세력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지금 3연상을 했어요. 1, 2, 3, 3연상을 하면서 상승 1파동이 나왔죠. 이렇게 3연상을 할 수 있는 움직임, 세력이 아니고선 일반적인 투자자는 절대로 만들어낼 수 없는 그런 움직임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그런 생각 한번 해보신 적 있으세요? 과연 세력이 도대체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하는지 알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바로 세력이 매수하는데 같이 매수를 해서 이런 타점에서 세력의 매수 타점 뜬 거 영상에서 보셨죠? 같이 매수해서 이런 전고점 라인에 팔기만 해도, 이런 자리에서 팔기만 해도 그리고 20% 수익을 쉽게 찾아갈 수 있었겠죠. 또 다른 예시사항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 세력의 매수를 할 수 있는 선이고 화살표고, 이 빨간색 선이 세력의 매도 라인입니다. 정확히 세력이 매수가 들어온 걸 확인하고 매수를 했다면 세력의 매도 라인까지 슈팅이 정말 쉽게 60분 봉인데 1시간 봉인데 시원하게 빠르게 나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얼마나 상승을 했나요? 종가 마감에서 지금 8%, 최고가까지는 무려 15%, 정말 짧은 기간에 이틀 만에 이 정도의 상승폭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네, 그래요. 이렇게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한다면 이런 수익폭, 아까 보여드렸던 일봉상에서 흐름 중에서 지금 그런 흐름들까지 모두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세력의 매수, 세력의 매도 타점을 이용해서 큰 수익을 내셔야겠죠. 저 타점 최선생과 함께 지금 수익을 크게 내보시는 건 어떠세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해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혜택을 하나 준비해봤어요. 구독자 이벤트를 지금 준비해봤는데 이러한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한 타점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력 타점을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어떻게 참여하시는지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과 구체적인 내용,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뿐만 아니라 지금 다른 종목에서는 과연 이런 세력 타점이 맞는지 예시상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하이드로 리튬 지금 그러면 목표가 중장기적으로는 더 지금 상승 1파동이 나오는데 지금 눌림목이라고 했어요. 눌림목 나오는데 다시금 올라가고 있는 파동인데 그렇다면 3파동, 2파동의 끝은 어디까지 나올 수 있는지 그럼 목표가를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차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제가 차트 패턴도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 준비해 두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부탁드리면서 지금 세력 매수 매도 타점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목으로 카카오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카카오 종목을 봤을 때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해준 모습이고, 실제로 보시면 여기 세력의 목표가를 한번 나왔을 때 횡보가 나왔고, 다시 세력의 목표가를 나왔을 때 한번 상승하고 횡보, 두 번 상승하고 횡보, 마지막 세 번째 상승에서 횡보가 났을 때 비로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는 세력이 진입했다는 모습을 알려주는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세력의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를 해서 세력이 팔고자 하는 가격에 분할로 팔게 된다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겠죠. 일단 구독자 전용 문자 알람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타점을 받아보는 문자로 알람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준비가 완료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인 010-2358-8354로 타점 최선생을 저장해 두시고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면 문자 알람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문자 알람은 제가 지금 새로운 매집주를 촬영할 때나 세력의 타점이 신호가 뜬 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타점으로 문자를 알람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구독자 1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을 때 타점을 가장 정확하게 잘 잡아낼 수 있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 잡아내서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면 저는 구독자가 올라가게 될 것이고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력의 매수 신호와 세력의 매도 타점을 가지고 실제로 매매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매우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셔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어떻게 지금 타점을 잡는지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에, 트레이딩 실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일단은 문자 알람 지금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다시 또 차트로 돌아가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한 타점들을 다른 종목 예시와 함께 구독자 이벤트 어떻게 참여하는지 등을 살펴보고 왔어요. 구독자 이벤트를 왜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을 고민해 봤는데 지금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고심해 본 결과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해서 이 정도의 수익폭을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는 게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이고, 제가 구독자를 10만 명 늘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벤트를 한시적으로 진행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해서 많은 수익 챙겨가셔야겠죠. 참여하는 방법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상단에 보이는 010-2358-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런 하이드로 리튬의 지금 매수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급등이 가능한 종목들, 하이드로 리튬도 어떻게 보면 그런 종목 중에 하나였죠. 이런 타점에서 올라갈 수 있다고 말하자마자 당일에 20% 넘는 상승 바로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도 영상 촬영하기 이전에 미리 한 호가라도 여러분들이 더 싸게 살 수 있게끔 그런 타점, 급등 가능한 종목들 타점 나가고 있으니까 구독자 이벤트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이드로리튬 차트 한번 다시 볼게요. 지금 여기서 1파동이 조정파동이 나오고 다시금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지금 분봉인데 아직도 세력의 매수 타점이 상단에 위치해 있어요. 그렇다면 무슨 말이냐면 지금 계속 거래량 동반해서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 그리고 패턴적으로 봐도 이 페넌트 패턴을 수렴 패턴을 돌파한 이후에 다시 retest를 거쳐서 다시 전고점을 뚫어냈죠. 뚫어냈습니다. 꼬리로 맞고 다시 내렸지만 다시 매집봉을 보이고 있어요. 그렇다면 무슨 말이냐, 내일 지금 종가 마감 했잖아요. 내일 다시 한 번 더 슈팅을 보이겠다는 의지예요. 어디 세력의 목표가까지, 최소한 여기까지 전고점을 뚫고 다시 저항이 나오겠죠. 다시 올라간단 말이죠. 그렇다면 단기적인 목표가를 어디로 바라봐야 되냐, 그런 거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7,500원, 8,000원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바로 주봉인데 바로 이 라인이죠. 지금 이 라인에서 매물대가 상당히 많아요. 지금 보시면 그래서 여기를 자세하게 보시면 이전에 여기서 8,000원대죠. 8,000원대인데 이전에 여기 지지가 나왔던 곳, 다시 내려오니까 다시 저항이 되었던 곳, 여긴 또 매물대가 많아요. 한 번에 쓸기는 좀 부담스럽다. 그렇기 때문에 8,000원대가 1차적인 목표가가 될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인 목표가는 당연히 더 상단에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바라보는 목표가는 여기는 일단은 8,000원대는 어떻게 보면 무조건 갈 수, 무조건 없지만, 하지만 주식에서 무조건 없지만 갈 확률이 매우 높은 단기적인 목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가에서 어느 정도의 수익폭을 취할 수 있나요? 8,000원대라고 하면 지금 한번 찍어볼까요? 종가 마감에서 8,000원대까지 하면 무려 200%, 200%가 아닌데 250%, 네, 280%, 한 3배 정도 넘는 그 정도 수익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한 250% 정도 되겠네요. 그 정도 수익을 취할 수 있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일 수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렇게 지금 현재 구간에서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분봉으로 다시 내려갈게요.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매수 타점에 같이 매수를 해서 더 크게 수익을 챙겨가셔야겠죠. 혹여나 내가 물린 타점이 지금 뭐 물려있거나 그러신 분들도 충분히 불타기를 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이 나온 겁니다. 왜? 더 크게 갈 거니까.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큰 상승을 한 다음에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오히려 크게 올라간 놈이 더 잘 갑니다. 네, 그런 편견을 버리셔야 오히려 수익을 많이 챙기게 되시게 된 날이 저도 예전에 그랬습니다. 하지만 어찌됐건 간에 결론적으로 지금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계속 지속적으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오고 패턴도 완성이 됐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 한 번 더 슈팅을 줄 수 있다. 그리고 주봉상에 봤을 때 단기적인 목표가 8,000원, 무려 250% 넘는 상승을 시원하게 가져갈 수 있다. 왜냐, 이 정도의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승이 나왔으니까 왜 여기를 단기적인 목표가 지지저항이 계속 이루어진 곳이니까 여기를 주요하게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어요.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지지저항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겠죠? 지금 현재 구간에서 눌림목 구간으로서 매수 타점을 같이 잡아서 지금 8,000원까지 저와 함께 크게 수익을 스윙으로 날려야겠죠. 혹은 나는 지금 스윙으로 정말 이미 하단에서 잘 매수했는데 난 비싸게 팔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제가 러프하게 8,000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구간이 왔을 때 주봉단이니까 어떤 캔들의 패턴과 차트 패턴을 보이는지, 그리고 거래량은 어떤지, 캔들의 모습은 어떤지 또한 면밀하게 살펴봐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를 딱 정확하게 맞을 수 있지만 미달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돌파가 될 수도 있어요. 미달 혹은 저항 아니면 돌파, 이 세 가지 옵션이 다 있기 때문에 그 상황들을 다 일일이 살펴보면서 차트적인 흐름을 살펴봐야 하기 때문에 나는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매도 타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동일하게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지금 나는 지금 매수 타점 또 받아보고 싶다, 지금 정말로 계속 계속 지금 상단에서 올라왔는데 이런 타점 급등 타점 또 잡아서 수익 내고, 이런 타점 잡아서 또 수익 내고, 이게 두 번만 먹었어도 벌써 40%가 넘습니다.
이런 타점 잡아서 나는 급등 단타로도 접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매수 타점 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은 좀 러프하게 말씀드린 거라 지금 타점을 드릴 때는 말씀드렸죠. 거래량, 캔들 패턴 모든 걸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나가니까 좀 더 상세하게 여러분들이 한호가라도 더 싸게 살 수 있게끔 나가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이드로 리튬 결론적으로 지금 말씀드리는 건 크게 올라간 듯 보이지만 차트 패턴과 거래량 등 모든 걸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내일 다시 한번 상승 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건 제 영상을 보고 마음에 지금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정말 수익 축하드리면서, 그리고 이렇게 제 차트 패턴을 계속 맞추고 있잖아요. 만약에 구독 이벤트를 참여하시지 않으시다 하더라도 제 영상을 계속 보시면 뭐 이렇게 수익을 올려나가는 영상만으로도 뭐 수익을 창출해 나갈 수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구독하기를 꼭 누르셔야겠죠. 그래서 제 영상을 계속 보시다 보면 타점 연습도 될 것이고 지금 패턴 연습, 거래량 등 종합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이 될 거예요. 그렇죠? 그런 연습을 하시면서 보시면 여러분들 수익에 정말로 많은 도움 되니까 꼭 구독하기 누르셔서 지속적으로 영상 챙겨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나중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